예, 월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현재 절망에 빠졌는가? 그때가 바로 하나님이 일하실 때다. 현재 절망에 빠졌는가? 그때가 바로 하나님이 일하실 때다. 이런 제목으로 또 이번 주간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지난 주간 창세기 십칠 장을 통해서 그 아브라함의 또 행적을 살펴보았는데요. 그 십육 장에서 아브라함이 그 팔십육 세에 인간적인 방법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은 후 이제 십칠 장에 그의 나이 이제 구십구 세 때에 하나님이 다시 나타나시기까지 십삼 년의 그 공백 기간에 대해서 왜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하나님이 침묵하셨을까, 이런 것들을 좀 추적해 봄으로써 십칠 장에 그 나타나서 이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어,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는 이 말씀의 어떤 힌트를 근거로 또 아브라함을 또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시고 또 할례까지 받게 하시는 에, 그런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뭐 화를 내시거나 쉽게 뭐 삐지시거나 하시는 분이 아니라고 그랬죠. 또한 알라딘의 그 마술램프 속의 지니처럼 누군가 이름을 부르고 조건만 맞으면 뭐 문지르기만 하면 기도만 하면 휙 나타나서 그 사람이 원하는 문제를 다 해결해주는 그런 분도 아니셨습니다. 우리를 인격적 동행자로 자녀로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의 가치와 목적을 알게 하셔서 그 길을 이제 영이신 하나님과 동행할 때 비록 눈으로 보이지 않아도 우리가 믿음으로 그 말씀의 가치를 따라 인간 스스로가 하나님 주신 자유지를 가지고 걸어가게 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봤습니다. 지금 성경을 살피며 이야기 속에서 보이는 이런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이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좀 주의를 기울여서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은 먼저 하나님의 그 진실한 뜻을 보여주시며 사람들을 다 초대하시죠. 당신 앞으로 부르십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그 부르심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면 이제 믿음 안에서 그와 만나시고 그 일을 해가시죠. 그래서 그 믿음으로 나온 사람들에게 이제 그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자로서 나아갈 가치와 목적, 하나님 나라의 그 법도와 규례를 알게 하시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경우 십이 장에서 부름을 받아서 믿음으로 반응할 때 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까? 십이 장 일 절, 너는 너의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에게 복을 주어 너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하시면서 분명하게 아브라함을 부르신 목적, 또 그가 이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방향과 하나님이 그 믿음을 통해 이루실 그 일까지 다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 살아갈 목적과 사명을 가진 사람들이 이제 저들이 보냄을 받은 그 땅, 요즘으로 보면 뭐 그동안 살아왔던 우리가 변함없이 살아가는 나의 삶의 터, 바로 이곳에서 어, 이전과 다른 새 사람의 그 정체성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약속하신 우리에게 나아갈 바를 알게 하신 그 가치와 목적을 따라 스스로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믿는 사람들과 약속을 통해 일하시고 어, 인간 스스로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스스로의 선택을 따라 살아가게 하십니다. 날마다 무슨 무당이 귀신 소리를 듣듯이 그렇게 뭐가 들린다 들린다 그러면서 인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언약과 약속과 목적이 담긴 하나님의 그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이 주는 가치 안에서 그 말씀의 가치, 법도와 규례를 따라 살아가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믿는 성도들에게 성경은 너무 소중하고 그 성경을 바르고 온전하게 볼 수 있는 안목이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믿음으로 들어온 성도들이 하나님의 초대를 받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뜻, 그 말씀이 담긴 이 성경을 바르고 온전하게 알지 못하면 우리는 온전한 믿음의 길을 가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당신의 뜻, 그 하나님 나라의 법도와 규례를 우리에게 먼저 말씀해 주셔서 어, 비록 우리의 삶의 속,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영적인 그런 동행을 하신다 하더라도 그 하나님을 왕으로 믿는 백성들이 그 왕, 우리 하나님이 주신 가치를 따라 자유롭게 살아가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과 그렇게 동행하시고 일하시는 분이다 라는 걸 여러분 잊지 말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들은 성경 어디에서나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사는 사람을 만날 때 똑같이 그렇게 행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방법이다라는 걸 알아두면 오늘을 살아가는 바로 여러분과 저에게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는가라는 사실을 바르게 알게 되고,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갈 때 어찌 살아야 할지 몰라서 방황하며 막 헤매는 그런 인생, 우상을 따라가는 인생이 아니라 지금 비록 이 눈에 아무 증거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신실하시기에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루하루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그 목적과 그 길을 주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거죠. 또한 성경의 이야기 곳곳을 묵상하며 우리가 나아갈 때 그 사건과 상황을 이해하며 하나님의 그 이 일하시는 그 일들을 일에 대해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진실한 의도, 아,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시니까 아, 이런 의도로 마, 음, 음, 말씀하시고 이런 걸 보여주신구나라는 걸 우리가 바르게 알게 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이 방법 여러분 잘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자, 계속해서 이제 이번 주 살피는 십팔 장의 이야기는요. 그 십칠 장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그 할례 언약을 맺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의 이야기라고 봅니다.
구십구 세에 할례 언약을 맺어, 맺게 되는데 아브라함이 백 세에 아들 이삭을 낳게 되니까 할례 언약을 맺은 지 얼마 되지 않은 때, 불과 일 년도 되지 않은 어떤 시간에 벌어진 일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지나가는 손님들을 대접하다가 다시 한번 그 손님들로 하여금 너가 아들을 낳게 될 거다라는 그런 축복의 이야기를 또 듣게 됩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지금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우리가 처음부터 이렇게 되짚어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부터 너를 큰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겠다. 십이 장에 그렇게 부르심을 시작해서 그 조카 롯과 헤어지고 나서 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도 너의 자손을 수없이 많게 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셨고, 또 그 다음에 십오 장 횃불언약에서도 너의 몸에서 태어날 아들을 줄 거다. 이제 그렇게 계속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만날 때마다 반복해서 하시는 약속이 자손을 주겠다. 너를 통해서 어, 믿음의 후손들을 만들어 가겠다라는 거였죠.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래는 그 말씀을 믿은 거고, 그래서 저들이 지금 팔십오 세 나이면 적은 나이가 아니잖아요. 아브라함이 팔십오 세, 사라가 칠십오 세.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들이 자녀를 가지기 위해서 굉장히나 노력을 했던 겁니다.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아브라함의 씨가 중요한 것인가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십육 장에는 그 여종 하갈을 통해서 자녀를 가지려고까지 했던 거죠. 근데, 근데 그 과정에서 아이를 임신하자마자 그 여종이었던 하갈이 아주, 어, 방자하게 행동하는 바람에 그 관계가 다 깨져버렸죠. 그러니까 모든 관계가 다 무너진 상태에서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가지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는데, 뭐 이미 임신 때부터 이 상황이 꼬여버렸기 때문에 그 꼬여버린 세월을 십삼 년 동안이나 그렇게 지내야 됐다라는 거죠. 그 하나님께서 어, 그럼 이제 뭔가 꼬여진 이 삶을 바르게 해주실 것을 좀 기대하며 그렇게 살아갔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뭐 이전에는 한 오 년 정도에 한 번씩 만났다고 하면 이번엔 뭐 그 더블 이상이죠. 십삼 년이니까 오랫동안 하나님이 침묵하심으로 이제 하나님에 대한 이 아브라함의 생각이 자꾸 이제 오해가 쌓여가고, 그리고 이제 자기가 기대하고 소망하는 바가 간절하게 있으니까 그런 자기가 기대하는 그 이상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막 변질돼가는 그때, 그 십삼 년 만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다시 나타나신 겁니다. 그 지금까지 그 후손의 문제 때문에 모든 삶이 꼬이고 망가져서 지금 그렇게 흘러왔는데, 그렇게 나타난 하나님은 또다시 너와 사라를 통해서 아들을 낳게 할 것이다 라는 변함없는 그 약속을 또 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사실이 변치 않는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게 하기 위해서 아브라함과 사라의 이름도 바꿔서 열방의 아버지, 열방의 어머니 이런 식으로 부르라고 그랬고, 또한 몸에 할례의 흔적을 두어서 하나님이 약속한 그 언약을 잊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가라고 이제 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그 자녀를 가지는 소망에 대해서 잊지 않고 그가 끝까지 하나님이 이루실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도록 그 격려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요즘도 여러분 사실 자녀를 가지지 못하는 사람들 보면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는 걸 볼 수 있거든요. 이상하게도 이 불륜을 저지를 땐 그렇게 아이가 철떡같이 생겨서 뭐 낙태를 하니 안 하니 이러고 난린데, 그런데 이상하게 정상적인 관계 속에서 자녀를 가지려고 하면 그게 그렇게 쉽지 않은 걸 봅니다. 그러니까 저는 처음 결혼하면 이 뭐 사람들이 저, 제가 아니라 사람들이 대부분 결혼하면 자녀 계획이라는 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계획도 없이 그냥 신혼 초에 바로 그냥 아이를 가지게 돼서 아, 그냥 자녀를 가지는 게 그냥 쉽고 당연한 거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사실 이 아이를 계획해서 낳는다는 건 참 오만한 생각이고 어리석은 생각이었다는 걸 알게 되고, 한 가정의 생명이 태어난다는 게 얼마나 사실 쉽지 않은 일인가, 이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가라는 그런 걸 알게 됐습니다. 뭐 무난하게 자녀를 가지는 분들도 물론 계시지만 요즘 보면 다른 많은 경우 자녀를 가지지 못해서 얼마나 힘든 나날을 보내고 계신 분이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자녀를 갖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들을 동원하는데, 심지어 요즘에는 발달된 사회기술로 뭐 시험, 시험관 아기까지 이제 가지려고 하지만, 근데 그것도 결코 생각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굉장히 힘들어들 해요. 여성들에게 그런 과정, 과정이 참 여러 가지로 심리적으로 육체적으로 너무 힘든 그런 과정, 과정이라는 거를 자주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몸과 마음에 깊은 상처를 주는 그런 것을 보죠. 자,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아브라함과 사래도 그렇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는 일들은 많은데, 지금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고 사래가 팔십구 세면 지금 손자가 아니라 증손자를 볼 나이도 이미 지난 상태인데, 사실은 그동안 그 자녀를 하나 가지려고 정말 얼마나 노력을 해봤습니까? 그런데 그 모든 게 수포로 다 돌아가 버리는 거예요. 나름대로 어렵게 이제 다른 어떤 사람을 통해서 아이를 낳는 그런 방법까지 시도를 했는데 그마저 큰 실망과 마음의 깊은 상처를 남겨버렸고, 그렇게 결국 아이는 태어났으나 이미 모든 관계는 다 깨져 있어서 정말 평생 뭐 불편함 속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일로 아이를 가지는 일에는 너무 지친 상태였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나타나실 때마다 너에게 후손 아들을 주겠다 이렇게 하니까, 아, 좋게 생각하면 한편으로 감사하기도 하죠.
근데 그런 말을 듣는 자체가 사실 엄청난 스트레스라는 거예요. 사래의 경우는 그 이제 마지막 구십구 세 아들, 아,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그럼 아, 사래의 나이가 팔십구 세인데 이미 경수가 끊어졌어요. 생리적으로 아이를 가질 수 없는 그런 상태까지 갔는데 하나님은 뭐 나타나시기만 하면 아들을 주겠다고 그러니까 그게 믿어지겠습니까? 벌써 그렇게 따지면 첫 약속, 창세기 십이 장의 첫 약속으로부터 지금 이십오 년이 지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믿어지겠냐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열심과 그 정성은 너무 감사하지만, 근데 뭐 사라가 생각할 때 나는 여자로서 이제 기능도 다 멈췄으니까 그 마음만 좋게 받겠다, 이런 식으로밖에 생각이 들지 않는 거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하신 약속을 이제 지키려고 한다고 하면, 근데 이렇게 사라가 그 하나님의 변치 않는 약속이 이루어진다는 데, 이루어지는 약속에 대해서 기대가 없고, 근데 그래서 순종할 의지가 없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다 숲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십칠 장에서 아브라함에게 그 십삼 년 만에 나타나서 뭐 아브라함의 이름도 바꾸고 사라 이름도 바꾸고 할례를 행하게 하시면서 분명히 약속하고 또 약속하셔서 이제 이제 일 년이면 된다, 그런 정도인데, 근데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한 자녀 생산 계획은 만약에 사라가 포기하면 다 더 이상 이루어질 수 없게 되는 거죠. 아무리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약속하고 원하셔도, 그리고 아무리 아브라함이 지금 막 믿음에 그냥 충만해져가지고 막 순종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같이 있어도 정작 아기를 낳아야 되는 사라가 그 하나님의 뜻과 그 남편의 의도에 동의를 하고 함께 적극적으로 순종하려고 하지 않으면 자녀는 그냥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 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듯이 뭐 동정녀 탄생을 시킨다던가 이렇게 하면 몰라도 그런 뜻은 아니었잖아요. 그런 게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금 창조의 원리를 따라 일하신, 일하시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각 사람에게 자유의지를 가지고 사람 스스로가 하나님의 뜻을 듣고 그 뜻을 들은 대로 스스로 순종하며 행하시게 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분명한 뜻에 사래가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순종하려고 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하나님의 뜻이 확고하고 분명해도 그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질 수 없는 그런 상태가 지금 현 상태라는 겁니다. 자, 이런 사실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면에서 믿음의 삶이란 어떤 걸까라는 걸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믿음의 삶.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은 지금 이, 이 자녀를, 그러니까 믿음의 후손을 낳는 이 상황을 놓고 볼 때 그냥 누군가 혼자 독불장군처럼 행해서 되어지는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교회에서 우리가 생명 낳는 생명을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그 다음 믿음의 사람을 만드는 그런 일들이 그냥 목자, 목사 혼자서 열을 다하고 리더가 그냥 막 혼자 열을 다하고 그래서 되는 일이 아니에요.
목사가 혼자 열심을 다한다고 해도 리더와 성도가 그저 관광객처럼 그냥 바라보는 관, 관람객 같은 태도를 가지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죠. 한 셀에서도 리더가 그렇게 힘을 쓰고 생명을 낳는 생명을 세우기에 달려가려고 하는데 함께 세워놓은 인턴이나 동역자나 함께하는 자들이 너가 리더니까 네가 혼자 애써봐라 이런 식으로 구경만 하는 식이면 이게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믿음의 삶이란 모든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 부름받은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부르심과 약속을 믿고 각자에게 맡겨진 달란트와 분량에 따라서 그 말씀대로 적극적으로 순종하려고 해야 바르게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자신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스스로에게 있는 한계와 어려움에 굴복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와 언약대로 이루어 가려고 각 사람이 애쓰고 노력을 해야 성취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열심으로 당신의 뜻을 이루시고자 하신다고 해도 이렇게 성도가 함께하는 협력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성도를 통해 일하셔야 되는데 그 성도가 무관심하다면 하나님의 뜻은 더 이상 진행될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사래를 통해 믿음의 후손을 만들겠다라는 분명한 결단이 있어서 그렇게 나아가시려고 하니까 분명히 하나님의 뜻은 변함이 없을 것인데, 그런데 아브라함이 됐든 사라가 됐든 뭐 둘 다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뜻은 전혀 이루어질 수가 없고, 지금 우리가 보는 상황처럼 둘 중에 한 사람, 아브라함은 막 뜨거운 믿음으로 막 충만한데, 그런데 사라는 믿음을 잃고 거기에 지쳐 있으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십칠 장에서 할례의 언약 사건 이후 이런 상황과 배경을 잘 생각해 보면 일단 하나님께서 저들의 이름을 바꾸어서 어, 부르게 했을 때 서로가 살아가면서 이제 어, 열국의 아버지, 어, 열국의 어머니 이렇게 부르고 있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아브라함은 어떤 거예요? 십칠 장에서 하나님과의 만남으로 그 믿음이 회복돼서 막 뜨거움으로 어떻게 보면은 막 나아가기 위해서 할례 받아라 그러니까 막 집안 사람들 다 데려다가 할례 받고 막 이런 일들을 했지만, 근데 사라 같은 경우는, 사라 같은 경우는 아브라함이 전해들은, 아브라함에게, 그러니까 남편에게 전해들은 이야기를 듣고도 그래서 이름도 바꾸어서 살고 있는데 자신이 직접 체험한 것이 아니니까, 그리고 그동안 수고했던 수고 속에 그냥 사실 모든 게 포기한 무기력 상태다 보니까 마음 안에서 온전한 믿음의 회복이 이루어지지도 않았고 좀 회의적이고 부정적인 지쳐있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아브라함이 그 횃불 언약을 맺을 때가 칠십오 세니까 사래 같은 경우 뭐 육십오 세라고 보면 기대를 가지고 그 남편 아브라함과 그냥 애를 쓰고 순종하고 살려고 했는데, 아브라함이 횃불 언약을 맺을 때 근데 사라가 칠십오 세였는데도 그때도 정말 그 얘기를 듣고 정말 말씀대로 순종하라고 했는데, 근데 이제 십사 년이 지난 이 사래가 팔십구 세가 된 이런 사라에게 모든 건 다 실패했고 이제 무기력한 그 상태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들어도 뭐 이미 내 몸의 생리가 끊겨서 더 이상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너무도 분명한 육체적인 상태였기 때문에 그냥 하나님이 이렇게 말을 해도 그냥 듣기 좋아라고 하는 말씀이겠거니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사실 사라는 뭐 일부러 뭐 하나님이 하겠다는데 불순종하려는 그런 태도가 아니었습니다. 이미 여자로서 아이를 가질 수 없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그 방법이 끝난 그런 상태라고 봤기 때문에 어디에도 희망을 걸어볼 수 없는 그런 상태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의 내용을 살피면서 이런 상태, 아브라함과 사래의 지금 이런 상태를 여러분 잘 더듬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일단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계획을 지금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과 또 믿음이 회복이 돼서 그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아브라함이 제일 애타는 지경이 될 거 아닙니까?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둘이서 아이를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 혼자 아이를 낳을 수 없기 때문에 사라가 적극적으로 협력을 해야 모든 게 가능한데 지금 사라가 완전히 지쳐있는 상태가 되니까 아주 애가 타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현실 속에서도 이런 절망의 끝에 다가와 있는 그런 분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하고는 싶어요. 그런데 하고자 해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서 막 믿음조차 흔들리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이 그저 버티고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지친 현실 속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사건과 관련된 이 성경의 역사를 볼 때 하나님은 이렇게 인간적인 방법이 다 끊기고 인간 스스로는 정말 너무 허무하고 무기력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때 어떻게 하십니까? 오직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행하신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꼭 이런 절망의 바닥에 있을 때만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게 아니라 좀 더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을 때, 그래서 뭔가 더 적극적으로 순종할 여지와 힘이 있을 때 일하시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할 수 있을 거지만, 그런데 인간은 어때요? 사실 자신의 한계의 끝을 경험을 하고 완전히 자기가 바닥으로 떨어져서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확인하기 전에는 어때요? 무슨 일을 하든 간에 그 모든 게 자기가 해낸 것처럼 그렇게 교만하고 스스로 착각해서 하나님의 자리를 탐낼 수 있는 그런 존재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인간이 만나는 절망의 순간에 일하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힘을 빼야, 그래야 하나님이 일하시는데 끝까지 힘을 빼지 않고 있으니까 방법이 없는 거죠. 그렇다고 하나님이 힘을 뽑아내는 게 아니라 결국 인간들이 스스로가 힘이 빠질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는 게 우리 하나님이신 거죠.
물론 이런 절망의 바닥을 보기 전에 끝까지 순종하는 삶을 정말 인간들이 살아가려고만 한다면 하나님은 능히 우리가 정말 힘이 남고 열정이 남았을 때 우리와 함께 그 일을 이루시어, 이루실 것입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인간적인 방법을 막 동원해내고 하나님보다 내가 뭔가 더 열심으로 막 자신이 자신을 드러내는 그런 교만함 가운데 자꾸 일을 해가려고 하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은 사람들이 힘이 빠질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고 그때 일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비록 겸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의 힘으로 이걸 뭔가 이루어냈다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 자신 스스로 자랑하고 앞세우는 그런 존재가 될 수 있었을 거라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평범한 사람이니까 정말 예수님처럼 그런 겸손한 삶을 철저히 살 수 있었느냐면 그러지 못했고 언제라도 넘어지는 그 교만의 함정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런 걸 보면 정말 많이 절망하고 완전히 바닥을 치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이 실패와 저주가 아니라 오히려 어떤 거예요? 우리를 더 정말 바르게 깎아내고 겸손하게 만들고 하나님과 진짜 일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최적의 상태를 만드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그런 절망 속에 여러분 스스로를 낮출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그런 일들로 인해서 정말 우리 하나님을 소망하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이 인간이라는 게 그렇게 낮아졌다가도요, 또 다시 한번 일어서면 어떻게 돼요? 또 교만해지는 게 인간입니다. 그래서 더 바닥을 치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자기의 연약함과 아무것도 아닌 자기 자신을 철저히 고백하는 그런 삶이 계속돼야 돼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일하실 수 있고 하나님의 진실한 뜻이 오해 없이 각색되지 않고 덧붙여지지 않고 그대로 전달되는 겁니다. 자, 이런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바로 이런 하나님의 일하시는 그대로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 잘 기억하시고 과연 나는 어떻게 일하는가를 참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나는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실 수 있도록 나의 힘을 빼고 있는지, 내 안에 감추어진 교만과 거짓된 마음들을 다 십자가 앞에 쏟아놓고 겸손히 살고 있는지, 아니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안에 있는 교만과 남을 낮추어 보며 자기를 높이는 그런 여전히 없어지지 않는 완악한 마음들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잘 되돌아보십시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에게서 이런 교만에 빠지는 현상들이 사실 더 많이 나타납니다. 자신이 애써서 수고하고 노력하는 중이라면 함께 지금 사명을 따라 움직이는 사람들에 대해 자신도 모르게 자꾸 판단을 하게 돼서 자신이 생각할 때 자기보다 덜 열심인 사람들을 비난하게 되고 비판하게 되다가 어느 순간 그렇게 자신을 드높이는 그런 함정에 빠지기 쉽죠.
이런 일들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고 자기 안에서 마음 안에서 벌어지는 그런 일들이죠. 그래서 그런 자신에 대해 다른 사람들의 피드백을 통해서 빨리 발견을 해서 마음을 바르게 잡지 않으면 계속 이런 비판이 옳다고 생각하면서 그런 생각이 확신이 돼가지고 나중에 거기에 스스로 사로잡히게 되죠. 그렇게 되면 무의식 중에 그런 교만하고 완악한 생각과 판단들이 겉으로 막 쏟아져 나오게 되는 겁니다. 사라가 아이를 가지고, 가지려고 했던 그 수고와 이미 그가 처한 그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지금 변함없이 후손에 대한 약속을 주시고 그것을 이루시고자 하는 이 본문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려고 하는 분인가라는 걸 잘 기억하기 바랍니다. 더불어 우리에게 순종을 강요하는 게 아니라 우리로 순종하게끔 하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도 우리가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고 그게 축복의 길이기 때문에 반복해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불필요한 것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계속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복하고 강조하시는 것은 우리의 영원한 생명과 직결되는 것이고 우리를 통해 이루셔야 하는 하나님 나라의 일과 그로 인해 우리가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늘 반복적인 일을 하신다라는 거죠. 그렇게 생각해 보면 교회에서 성경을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의 진실한 뜻을 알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예배와 전도와 가르침과 교제와 봉사, 사역을 반복해서 중요하게 말하고 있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것이 너무도 필수적이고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반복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겁니다. 영적인 건강한 삶의 그 기초에 충실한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와 가르침, 교제와 봉사, 또 날마다 보냄을 받은 곳에서 믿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삶을 사는 것. 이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때 가장 핵심적인 기초가 되는 삶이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각자 보냄을 받은 삶의 터 곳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와 그 언약을 따라 믿음대로 살아가는 빛과 소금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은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는 너무도 많은 절망과 불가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이 너무도 절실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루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을 다 잊고 그냥 종교적인 허례허식에 사로잡혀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때는 바로 내가 힘을 빼고 오직 주의 말씀의 가치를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때다라는 거 잊지 않고 내 삶의 곳곳에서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그런 길을 만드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사라의 절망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작임을 기억하여 지금 내 삶의 절망과 어쩔 수 없는 그 두려운 바닥에서도 소망을 잊지 않고 끝까지 말씀의 가치대로 살아내는 믿음의 싸움에서 힘을 내서 용기 있게 나아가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오늘의 정말 절박한 이 현실을 탓하는 인생이 아니라 이 절박함 속에 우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것을 기대하며 말씀대로 우리의 온 힘을 쏟아 우리가 가진 나의 힘을 빼고 말씀대로 나아감에 모든 힘을 쏟아 우리 주님이 우리를 통해 일할 수 있는 그런 하루, 그런 매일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길로 인도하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